안녕하세요. 한은경입니다. 저희 이번 시간에 학령전기의 건강 유지 증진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합니다. 학령전기라고 하면 3에서 6세, 3에서 5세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. 여러분들이 쓰시는 교과서가 좀 몇 가지가 있어요. 그래서 각각의 교과서마다 이 연령의 구분을 다르게 정의하고 있는데 크게 중요하지 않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왜 그러냐? 어떤 책에는 3에서 6세, 3에서 5세 이렇게 얘기하는 책도 있는데 학년 전기에서는 교과서마다 구분이 살짝 다르기 때문에 학년 전기의 나이 가지고 문제를 내기는 아마 어려울 거예요. 그래서 학년 전기에서는 정확히 뭐 몇 세에 어떤 발달 과업이 이루어지냐, 또는 5세, 6세, 4세 이런 식으로 정확히 나이를 줄 거고요. 그게 아니라고 하면 학년 전기에서 이루어야 되는 인지발달 과업이 뭐냐, 학년 전기에서 나타나는 도덕적 특성이 뭐냐 이렇게 물어볼 거이기 때문에 크게 나이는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학년 전기라고 하면 유아에서 학령기로 넘어가는 포지션이죠. 그래서 학년 전기라고 하면 생물학적, 심리사회적, 그리고 인지적, 영적, 사회적으로 성취를 결합하는 시기가 학년전기라고 얘기를 할 수 있고요. 유아기의 발달 과업이 조금 더 진행이 되는 특성도 있고 유아기에 있던 특성이 사라지면서 이제 조금 더 인간다운 면모를 보일 수가 있는 게 학년전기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학년전기의 성장 발달 먼저 보시면 신체적으로 신장과 체중은 키가 커지고 날씬해지고 느리지만 꾸준히 성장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키 같은 경우에는 1년에 6.5cm에서 9cm 정도 증가를 하고요. 3세의 평균 키는 95cm, 4세의 평균 키는 103cm, 5세의 평균 키는 110cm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고요. 몸무게 같은 경우에는 1년에 2, 3kg 정도 꾸준히 증가하게 되는데 3세의 평균 체중은 14.5kg, 4세의 16.5, 5세의 18.5 이 정도의 평균 체중을 가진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계속 커가고 있다. 외모와 골격계를 보시면 척추가 곧아져서 안정적인 자세를 갖는다라고 할 수 있어요. 유아기에는 척추가 아직 완성되지 못했기 때문에 배불뚝이 척추 전만의 특징을 가질 수 있는데 학년 전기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것들이 사라지면서 배불뚝이가 사라지고 척추가 곧아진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다리와 근육 성장이 빨라질 수 있고요. 심폐기계로 보시면 폐활량이 증가하면서 호흡수와 심박수는 감소하고 혈압은 증가한다라고 할 수 있어요. 여기서 혈압이 우리가 성인기에 말하는 고혈압처럼 증가한다 이런 뜻은 아니고요. 조금 더 성장해 간다라는 뜻입니다. 비뇨기계로 보시면 3, 4세경에 방광이 조절된다라고 하는데요. 이 방광의 조절이다 그러면 낮소변을 가릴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는데 12개월에서 18개월 정도가 되면 척수의 수초화가 이루어져서 자의대로 배변, 배뇨 조절을 할 수가 있게 되죠. 그래서 대변을 먼저 가리고 소변을 먼저 가리게 되는데, 소변 같은 경우에는 30개월에서 36개월 정도가 되면 낮소변을 가리고 37개월에서 48개월 정도가 되면 밤소변을 가릴 수 있다 예요. 그러니 3, 4개경이 되면 방광이 조절 가능하다라고 할 수 있어요. 4세에 배변 시에 스스로 옷을 벗고 입고 5세경에는 성숙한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일반적인 거예요. 평균이고요. 4, 5세가 되어도 아직 가리지 못하는 친구가 있을 수도 있다. 왜 그러냐? 성장 발달이라고 하는 것은 순차적이고 방향을 갖고 있지만 개인별로 차이가 있을 수는 있다입니다. 이번에 운동 발달 보시면 협응력과 근력이 증가하면서 눈, 손의 협응력, 대근육, 소근육이 발달한다라고 할 수 있어요. 대근육, 소근육이 발달하면서 여러 가지의 발달이 이루어질 수 있죠. 이를테면 3세 정도가 된다라고 하면 원이나 수직선이나 수평선을 그릴 수 있죠. 왜 그래요? 소근육이 발달하기 때문이고요. 대근육이 발달해서 세발자전기 타거나 멀리 뛰기 뭐 이런 것들이 가능해지는 나이가 3세라고 얘기를 할 수 있고요. 4세 같은 경우에는 난간을 잡지 않고 계단을 오를 수 있고 공을 잡을 수 있다입니다. 4세에는 사각형이나 십자 모양 이런 것들을 모방해서 그리기가 가능해지고요. 그리고 5세가 되면 민첩하게 달릴 수 있고요. 줄넘기, 공 던지고 받기가 잘하게 됩니다. 그리고 소근육의 발달을 보시면 삼각형이나 마름모꼴을 그릴 수 있고 사람을 그릴 수가 있게 되는 나이가 5세라고 보시면 돼요.